아이고, 장인어른. 제가 다음에 제대로 설명을 드릴 테니. 내가 왜 네 장인어른이야? 파혼했는데 똑바로 말해. 아니면 사기 결혼으로 경찰서에 잡혀가서 말할 거야?
두근이 영상툰. 지난 주말이 저의 결혼식 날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줄 행복한 결혼식 준비부터 설렜고 기대감이 컸어요. 그런데 지난 주말 그 결혼식은 식장에서 파혼으로 끝이 나게 됐죠. 하나씩 이야기해보자면 예비 신랑은 엄마의 지인이 소개해주셔서 처음 만났어요. 사람이 소탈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행동을 보여주길래 아, 이 사람 참 괜찮네 생각했어요. 그렇게 몇 차례 만났는데 매너도 좋고 배려심도 있고 직업도 좋더군요. 아니, 이런 좋은 사람이 왜 아직 결혼을 못했지? 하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정말 꽉 찬 육각형 남자였어요. 그런 남자가 좋다고 다가오는데 싫어할 사람은 없을 정도죠. 그렇게 데이트가 이어지다 상견례를 하고 결혼식 날짜를 잡았죠. 스튜디오에서 사진도 찍고 청첩장도 돌렸어요. 순탄하게 진행됐죠. 그런데 충격적인 일은 결혼식 당일 아침부터 시작됐어요. 예식장에 새벽에 도착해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얘야, 신랑 측에 부모님 있잖니? 저번에 만났던 분들이랑 다르게 생겼던데 들은 거 있니? 그러시더군요. 나도 설마 하고 있었는데 혼주 화장 하실 때 보니까 저번이랑 다른 분이셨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그게 말하자면 좀 복잡한데.
숨기는 거 없이 똑바로 말해줘. 우리 아빠가 시댁이 문제 있는 가정이냐? 확실하지 않으면 결혼식 없겠다. 그러고 계셔.
그게 아, 사실은 저번에도 이번에도 알바하시는 분들 쓴 거야.
뭐라고? 왜? 무슨 일인데?
내가 가족들이랑 마주하기가 힘든 사연이 좀 있어서 그러다 보니 친가족들을 못 부르게 됐거든. 그래도 결혼식인데 구색은 갖춰야 할 것 같아서.
도대체 무슨 사연이길래 그러는 건데? 우리 집에서는 지금이라도 파혼하자고 난리야. 우리 식구들이 납득할 수 있는지 말을 해줘.
결혼식 끝나고 나면 내가 전부 다 설명드릴 테니까 그때까지만 좀 참아달라고 말씀드려줘.
당장 갈아엎자고 말씀하신다니까? 납득 못하겠으면 하객들 돌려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어. 신랑은 끝까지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그렇게 당일날 예식장에서 파혼을 결정하고 아버지께서 오신 하객들께 사과하시며 전부 다 돌려보내셨어요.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 한바탕 난리가 났다 보니 평범하게 결혼하는 것보다도 더 정신이 없었죠.
세상에, 결혼식에 부모를 알바 쓰는 인간이 어딨냐? 너 뭐하는 놈이야? 당장 경찰 불러야겠어. 아이고, 장인어른, 제가 다음에 제대로 설명을 드릴 테니. 내가 왜 네 장인어른이야? 파혼했는데 똑바로 말해. 아니면 사기 결혼으로 경찰서에 잡혀가서 말할 거야?
얼마 안 있어 경찰 아저씨들이 오셨고
이 사람 사기 혐의로 수배 중이네요. 사정 청취를 위해 서까지 동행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렇게 그 사기꾼과 우리 가족들은 모두 경찰서를 향했죠.
야, 이 사기꾼 놈. 너는 통장도 전부 다 압류 걸려 있는데 무슨 수로 사기를 계속 치고 다니냐? 이 친구 집도 있고 차도 타고 다녔다고 말씀하셨죠? 사실입니까? 네. 저번에 상견례랍시고 자리 만들었을 때 차 타고 왔었습니다.
경찰 아저씨가 조서 작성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들을 정리하자면 예비 신랑이었던 이 사람은 사기꾼으로 전과가 여러 차례 있는 놈이었던 데다 수배 중이었던 거죠. 지금까지 만날 때 이야기했던 오피스텔 두 채와 원룸 한 채를 물려받은 부자라는 것도 다 거짓말이었고 당연히 임대업하는 자영업자라는 말도 사기였던 거죠. 타고 다니던 차도 저 만날 때만 지인에게 빌려서 타고 나왔던 거였고요. 저희 집이 잘 사는 집이니까 아주 작정을 하고 속여서 결혼을 하고 난 뒤 털어가겠다는 생각으로 접근했던 거였대요. 그런데 상견례 때 알바를 하셨던 분 중 한 분이 그 사이에 사고를 당하셨고 나머지 한 분도 대역 알바 같은 걸 그만두면서 다 들통이 나버린 거죠. 경찰분들이 후에 들려주시는 이야기로 그 남자는 사기로 감옥을 갔다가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같은 범죄를 저지른 것이라 이번에는 더 길게 징역을 살 거라고 하더군요.